왈츠에서 사용하는 natural spin turn, 다양한 회전량의 변화와 방향, alignment의 시작의 방향의 변화가 아주 다양하게 있는데요. 먼저 회전량의 변화는 세 가지 스타일로 규정해서 쓰고 있습니다. 먼저 원회전 되는 경우와 두 번째는 8분의 7 회전, 전체 회전량이 그렇습니다. 8분의 7 회전량을 하는 경우와 또 4분의 3 회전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시작하는 direction의 alignment에 대해서도 중앙사를 보고 시작을 할 때도 있고요. LOD를 보고 시작을 할 때도 있고 또는 벽사를 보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회전 되는 거는 LOD, 그러니까 LOD도 가능하지만 중앙사 LOD, 벽사가 다 가능합니다. 또한 8분의 7 회전되는 것도 중앙사 LOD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중앙사인 경우에는 4분의 1턴, 1회전, 8분의 7 회전, 4분의 3 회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회전량과 alignmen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앙사에서 시작하는 원회전을 하게 되면 남성이 1, 2보에서 8분의 3턴을 합니다. 2, 3보에서 8분의 5턴을 하죠. 자, 이때 방향은 처음 시작은 중앙사니까 facing diagonally center 8분의 3턴에서 backing LOD, 이번엔 8분의 5턴에서 중앙사를 보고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 여성 회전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 2보에서 여성은 2분의 1턴을 하고 2, 3보에서 8분의 3턴, 다시 3, 4보에서 8분의 1턴을 합니다. 그래서 alignment를 말씀드리면 1보가 backing 지금 diagonally center, 2분의 1턴에서 facing diagonally center, 다음에 2, 3보에서 8분의 3턴에서 backing LOD, 다시 3, 4보에서 8분의 1턴 하면서 backing diagonal center, 중앙사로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8분의 7 회전량에 대해서 중앙사에서 시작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남성 스텝 1보, 2보에서 8분의 3턴을 합니다. 2, 3보에서 2분의 1턴. 자, 방향은 시작은 스타트는 facing diagonal center, 2보 하게 되면 backing LOD, 2분의 1턴에서 facing LOD로 끝났습니다. 자, 여성은 1, 2보에서 2분의 1턴, 2, 3보에서 4분의 1, 3, 4보에서 8분의 1턴입니다. 그래서 alignment는 1보 backing diagonal center, 2보 facing diagonal center, 3보가 backing diagonal wall, 중앙사 아니 벽사에 배면했죠. 다시 8분의 1턴에서 LOD 배면으로 끝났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린 건 8분의 7 회전하는 거였습니다. 자, 4분의 3턴을 회전을 하게 되면 남성은 자, 1, 2보에서 4분의 1턴을 합니다. 다음에 2, 3보에서 2분의 1턴. Alignment는 1보 facing diagonal center에서 2보 backing diagonal wall, 그래서 2분의 1턴에서 facing diagonal wall이 됐습니다. 자, 여성은 1, 2보에서 8분의 3턴을 했습니다. 2, 3보에서 4분의 1턴, 다시 3, 4보에서 8분의 1턴이 됐습니다. 자, 여성의 방향은 1보가 backing diagonal center죠. 그래서 8분의 3턴을 해서 LOD를 받습니다. 다시 2, 3보에서 4분의 1을 해서 backing wall이죠. 다시 3, 4보에서 8분의 1턴에서 중앙 벽사에 배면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 세 가지 스타일의 원회전, 8분의 7 회전, 4분의 3 회전을 지금 여러분 중앙사에서 하는 거를 보셨습니다. LOD에서 시작하는 원회전과 8분의 7 회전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LOD를 보고 원회전할 경우에는 남성이 1보와 2보에서 8분의 3턴을 하고 2, 3보에서 8분의 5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alignment를 말씀드리면 1보 facing LOD에서 2보 backing diagonally wall이 되겠죠. 그 다음에 8분의 5턴 하고 나면 다시 facing LOD가 됩니다. 자, 이번엔 여성 원회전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 2보에서 2분의 1턴하고 2, 3보에서 8분의 3턴, 다시 3보와 4보에서 8분의 1턴 합니다. 방향은 자, 1보가 backing LOD, 2분의 1턴에서 2보 하고 나면 facing LOD, 다시 8분의 3턴에서 backing diagonally wall, 벽사 배면이죠. 다시 8분의 1턴 해서 backing LOD 됩니다. 자, 이제 지금 하신 게 원 회전 했을 때 남성과 여성의 회전량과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LOD를 보고 8분의 7 회전 했을 때 남성은 자, 1, 2보에 8분의 3턴을 하고 2, 3보에서 2분의 1턴을 합니다. 방향은 1보는 facing LOD, 2보 하고 나면 backing diagonal wall, 다시 2분의 1턴에서 facing diagonal wall, 벽사를 보고 끝났습니다. 자, 여성은 자, 1, 2보에서 2분의 1턴, 2, 3보에서 4분의 1턴에서 3, 4보에서 8분의 1턴입니다. 방향은 backing LOD 1보, 2보 facing LOD, 다시 3보 하게 되면 backing wall, 4보 backing diagonal wall 해서 벽사에 배면을 해서 끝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LOD를 보고는 원회전과 8분의 7 회전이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diagonally wall 벽사를 보고는 원회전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벽사에서 더블 리버스 스핀 원회전하는 거 보여드리면 자, 1보와 2보에서 8분의 3턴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2보와 3보에서 8분의 5턴을 해서 diagonal wall을 보고 끝나게 되죠. 그래서 방향 말씀드리면 1보 facing diagonal wall에서 2, 3보, 2보 하게 되면 backing wall, 다시 8분의 5 회전하면은 facing diagonal wall로 끝났습니다. 자, 이번엔 여성 스텝 보여드리겠습니다. 원회전하는 거죠. 1, 2보에서 2분의 1, 2, 3보에서 8분의 3, 다시 3, 4보에서 8분의 1. 자, alignment 말씀드리면 1보 backing diagonal wall, 2보 facing diagonal wall, 3보 backing wall, 4보 backing diagonal wall이 됩니다. 자, 이처럼 회전량의 변화와 다양한 방향의 변화 있는 거 여러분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outside change의 선행 휘겨는 natural turn의 1, 2, 3보를 중앙사 배면으로 끝나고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reverse quarter를 하고 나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natural turn을 중앙사 배면으로 끝나기 위해선 1, 2, 3보가 벽사를 보고 시작했다면 전체 회전량이 4분의 1을 해서 중앙사 배면으로 끝나서 outside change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때도 그 natural turn 자체가 우리는 일반적으로 벽사를 보고 LOD로 끝나는 4분의 1, 8분의 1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제 벽사를 보고 만약에 그 선행 휘겨에서 벽사를 보고 끝났다면 4분의 1만 회전을 해서 중앙사 배면으로 해서 outside change 하는 경우와, 또는 natural turn을 LOD로 만약에 시작을 해서 한다고 하면 4분의 1, 1, 2보에서 4분의 1, 2, 3에서 8분의 1을 해서 중앙사 배면에서 outside change. 이때는 여성의 오른 다리가 남성의 다리 사이로 inside로, inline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가 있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reverse quarter를 이제 룸의 이제 코너, 제가 지금 이제 이쪽을 reverse 코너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반적인 reverse quarter는 reverse turn을 하고 나서 8분의 3 턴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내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코너에서 reverse quarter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8분의 3 턴을 하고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outside change를 할 때에는 남성이 왼발이 가는데 left foot back CBMP입니다. 그래서 outside change를 이쪽으로 갈 수가 있고요. 여성은 이제 reverse quarter를 하고 나면은 오른발이 right foot이 forward, 이제 outside partner가 되면서 CBMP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첫 발이 그렇게 되면서 outside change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 outside change는 뭐 이제 지금 이제 IDT, ISTD 같은 경우는 이제 inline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IDTA나 WDS 협회 같은 경우에는 reverse quarter를 하고 outside change를 하게 돼 있기 때문에 남성은 왼발이 left foot back CBMP가 되고요. 여성은 right foot forward CBMP outside partner로 진행을 하면서 outside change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셨으면 합니다.